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찍었던 그 연금 상품에 대한 후속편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요. 연금 상품이라는 게 아직까지는 일반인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친절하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세액공제가 700만 원까지 된다라고 하는데 자영업자나 임대업자들한테도 적용이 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IRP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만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자영업자라든지 임대소득자들도 과연 IRP에 가입이 가능할까? 자영업자와 임대사업자도 개인형 퇴직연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제출하시면 근로소득자들과 동일하게 IRP 계좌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근로소득자들 같은 경우에는 연말정산을 통해서 세액공제를 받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요. 이때 이 내가 가입했던 연금 상품을 통해서 세액공제를 700만 원까지 직장인들과 동일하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근로소득자가 아닌 자영업자나 임대사업자도 IRP 계좌를 만들 수가 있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말정산이 아닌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동일하게 세액공제 혜택을 최대 700만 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에요. 연금을 수령할 때 어떤 세금 혜택을 받나요? 라는 건데요. 일단 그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은 두 가지 가장 큰 차이가 IRP 계좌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사유가 있어야지만 중도 인출이 가능해요. 하지만 개인연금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해지 사유가 없다고 하더라도 원할 경우에는 중도 인출이 가능합니다. 중도 인출을 하게 되면은 계약 자체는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IRP 계좌에서 중간에 돈을 인출하기 위한 때는 언제가 되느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갑자기 무주택자가 집을 사게 됐어요. 그리고 전세금이 필요하게 됐어요. 이럴 경우에는 중도에 인출을 해서 뺐을 수가 있고 나중에 돈이 생기면 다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연금 수령 시점은 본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기본적으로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나이는 55세다. 그러면 55세가 돼서 우리가 열심히 굴린 이 연금을 실질적으로 수령을 하게 됐어요. 이때 내야 되는 세금이 연금소득세예요. 일시에 한 번에 받는다라고 하면 16.5%의 이자소득세를 내야 돼요. 연금 형태로 받는다라고 하면 이 연금소득세가 연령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만약에 55세부터 70세까지 연금을 수령한다라고 하면 연금소득세로 5.5%를 떼게 돼 있어요. 근데 70세에서 80세까지라고 하면 이때는 4.4%가 되고요. 80세 이후에 연금을 수령하게 되면 이때는 3.3% 세금만 내면 됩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다고 말씀하셨던 게 종합소득과세에서 분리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를 문의하셨어요. 만약에 내 연금 수령액이 한 달에 1,200만 원을 넘어간다 라고 하면 다른 기타 금융소득이랑 합쳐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연금소득이 1,200만 원 이하라고 하면 분리과세가 됩니다. 그러니까 1,200만 원을 기준으로 분리과세 여부가 결정이 되는 거죠. 내가 가입해 있는 연금을 한꺼번에 조회를 가능한 곳이 있어요. 연금 포탈이라는 데인데요. 제가 직접 이렇게 제 연금을 포탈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제가 가입한 연금이 이렇게 싹 다 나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가입한 연금의 수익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알려드렸는데, 지금 보면 이제 첫 번째에 연금 계약 정보가 나와요. 이 연금 계약 정보에 보니까 저는 제가 이미 알고 있었지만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렇게 세 개로 가입이 돼 있고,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가입하는 DC형이 있고, 그다음에 제가 IRP로 따로 가입한 두 개의 개인연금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두 개의 퇴직연금 IRP 계좌가 나오고 있어요. 개인연금 계좌도 제가 두 개나 있는데 제가 연금저축 펀드 계좌가 하나 있고 또 연금보험 상품이 하나 있어요. 혹시 내가 가입한 연금이 뭔지 잘 모르겠다, 내 연금을 한꺼번에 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은 연금 포털에 접속을 하셔서 보시면 이렇게 한 장으로 딱 정리가 되고요. 내 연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연금 포털에 접속을 하셔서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